김태동의 일 분 맥 행정학. 자, 오늘 시간은 정책평가의 방법, 실험에 대한 기출문제 오 부, 자, 마지막 문제의 유형을 분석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지방직 구급 문제, 기타 문제 분석하겠습니다. 정책평가에서 내적 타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준실험 설계보다 진실험 설계를 사용할 때, 진실험 설계 사용할 때 내적 타당성의 저해 요인이 다양하게 나타난다. 자, 우리가 어, 준실험하고 진실험의 내적 타당성 측면을 먼저 비교해 봅니다. 진실험이 준실험보다 내적 타당성이 더 높죠. 그러면 진실험이 내적 타당성이 더 높다라는 것은 내적 타당성의 저해 요인이 다양하게 나타나서는 안 되겠죠. 그런 저해 요인이 없어야 내적 타당성이 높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이 옳지 않은 것 답은 나왔어요. 일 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고, 자, 요 일 번을 이해했다면 사 번이 이해가 돼야 되겠죠. 선발 요인이나 상실 요인은 내적 타당성의 저해 요인이죠. 자, 그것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그럼 그 저해 요인을 통제한다는 것은 없앤다는 이야기겠죠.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자, 무작위 배정, 동질성 확보죠. 사전 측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무작위 배정이나 그 다음에 사전 측정은 이거는 바로 진실험에서 하는 것이죠. 진실험. 그러면 진실험은 내적 타당성이 가장 높은 것이죠. 그러면 내적 타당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발 요인이나 상실 요인을 없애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내적 타당성이 높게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건 이제 맞는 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허위 변수나 혼란 변수를 배제할 수 있다면 이 허위 변수하고 혼란 변수는 내적 타당성을 저해하는 제삼의 변수, 매개 변수죠. 그거를 배제할 수 있다면은 그럼 당연히 내적 타당성 높일 수 있는 거죠. 맞는 말이고. 이 번 어, 정책의 집행과 효과 사이에 존재하는 인과관계의 추론이 가능한 평가가 내적 타당성이 있는 평가이다. 내적 타당성 평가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이야기했고요. 정답은 일 번이. 다음 문제, 이천팔 년 지방직 칠 급 문제. 진실험적 방법과 준실험적 방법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진실험적 방법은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그렇죠, 동질성을 확보하여 행하는 실험이다. 맞는 말이고. 이 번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을 서로 동질적인 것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대상들을 이들 두 집단에 무작위적으로 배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배정하마, 배정하지 말아야 된다. 틀린 말이죠. 무작위적이라는 말이 이게 동질적이라고 이야기, 이야기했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고, 삼 번 진실험 설계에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은 어, 관찰 기간 동안에 동일한 시간과 관련된 과정을 경험해야 한다. 이거 당연히 맞는 말이고. 다음 사 번 준실험적 방법에는 비동질적 통제 집단 설계, 그 다음에 사후 측정 비교 집단 설계 등이 있다. 자, 우리가 그 그 준실험의 어, 설계 대표적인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비동질적 통제 집단 설계, 그리고 사후 측정 비교 집단 설계, 그리고 회귀 불연속 설계, 그리고 단절적 시계열 설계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문제, 마지막 문제, 어, 이천구 년 군무원 국어 문제, 실험적 정책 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진실험적 평가 방법, 진실험입니다. 무작위 배정에 의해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동질성을 확보한다. 계속 나온 선지고 맞는 말이고, 자, 두 번째, 준실험적 평가 방법은, 자, 준실험하고 진실험적 평가 방법에 비해 내적 타당도가 높다. 자, 준실험은 진실험에 비해서 내적 타당도가 낮죠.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 번이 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준실험적 평가 방법에서 외적 타당도의 문제 가운데 가장 전형적인 것이 크리밍 효과이다. 그렇죠. 이거 맞는 말이죠. 자, 우리 준실험의 장점은 진실험에 비해서 이 호손 효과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외적 타당성과 실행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죠. 하지만 준실험의 단점은 이게 이제 그 선정 효과로 인한 두 집단 간의 어떤 성숙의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내적 타당성은 약하다 했어요. 그리고 크리밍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했죠. 이 내적 타당성을 저해하는 이 선정 요인이 평가 결과의 어떤 일반화를 저해한다 했습니다. 그 일반화라는 것은 외적 타당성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크리밍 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 게 그 준실험의 단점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맞는 말이고, 사 번은 준실험적 평가 방법은 복잡한 사회적 요인들이 작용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다. 자, 이거 맞는 말이죠. 그 준실험은 그 외생 변수를 엄격하게 통제하기 위해서 이제 인위적이고 그 조작된 방법을 그 사용하는 어떤 진실험하고는 달리 비교적 내추럴하게 그 자연스럽게 실시할 수 있기 때문에 통제하기 힘든 복잡한 그런 사회적 요인이 작용하는 경우에 효과적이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래서 이거 맞는 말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